안녕하십니까. 코오롱 분당전시장의 구독자 여러분, BMW 최수만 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전기차 중에서 어, 아이 세븐 칠 시리즈를 제외하고는 가장 비싼 차량인 것 같아요. 이 차량은 아이엑스 사십오라는 차량이고요. 차량 가격이 일억 이천사백팔십만 원입니다. 이 모델은 사실 페이스리프트를 겪어서 새롭게 나온 디자인이에요. 그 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금액대가 한 일억 사천오백, 일억 오천 가까이 됐었는데 지금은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금액이 나름 가격이 합리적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억 이천사백팔십만 원이지만 저희가 또 특별 프로모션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디스카운트가 많이 돼서 일억, 어, 일억 천만 원 중반대로 <laughs> 구매가 가능한 그런 차량입니다. 근데 정말 BMW 특유의 전기차의 고급스러운 승차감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이라서 어, 혹시 엑스 파이브 정도 사이즈의 전기 차량을 고민하고 계셨다면 저는 이 차량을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막 나온 신차답게 페이스리프트를 겪으면서 kidney grille에 iconic glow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간 주행 시에 존재감을 훨씬 더 느낄 수 있는 그런 독보적인 BMW의 signature kidney grille iconic glow고요. 옆에 측면에는 날렵한 헤드라이트가 adaptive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색상 같은 경우에는 Dune Gray라는 컬러예요. 아, 색깔이 정말 오묘하게 정말 예쁩니다. 엑스 쓰리 엠 오십에만 나왔던 컬러가 이번에 아이엑스 사십오 모델부터 적용하기 시작했고요. 아이엑스 사십오는 외장 컬러를 화이트, 블랙, 그리고 Aventurine Red, Arctic Lace Blue, Dune Gray 이렇게 총 다섯 가지 컬러에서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색깔에 따라서 외, 외장 색상에 따라서 대기 기간이 다른데 원래 아이엑스 사십오 모델이 즉시 출고되는 차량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페이스리프트를 되면서 지금은 전 라인업에 다 대기세요. 재구매나 trade-in 있으신 고객님들은 곧바로 빠른 출고가 가능하지만 BMW 전기차가 처음이시다, BMW 차량이 처음이시다라면 조금은 여유 있게 한 두세 달 정도를 기다려 주셔야 되는 인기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측면부에는 이십일 인치 타이어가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인치 타이어에 기본적으로 저희는 다 사륜구동을 쓰고 있습니다. 측면에서는 비엠더블유에서 최초로 iX 모델에 내장형 손잡이가 들어갔어요. 기존에는 내장형 손잡이가 한 차종도 없었거든요. 하나도 없었는데 iX 모델이 나오면서 내장형 손잡이가 적용이 됐고요. 보시면 창문이 frameless 차량입니다.
그래서 창문을 내리면, 다 내리면 정말 스포츠카 못지않은 그런 세련됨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아이엑스만 가지고 있는 시그니처가 있는데요. 창문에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어요. 이제 도어 쪽에 창문이랑 같이 비춰서 두 줄처럼 보이기도 하고 정말 매력적인 ambient light입니다. 창문 자체가 길게 들어가다 보니까 그런 개방성도 좋고요. 예, 요즘에 저희 BMW의 시그니처 옆에 측면에 항상 아, 이 차가 어떤 차량인지 보여주는 아이엑스라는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BMW 전기 차량답게 보시면 완속 충전기와 급속 충전기 두 가지를 모두 다 사용할 수 있고요. 완속 충전 시에는 열 시간 정도 걸립니다. iX 사십오 모델이 국내에서 일 회 충전 시 주행 가능한 거리가 사백사십육 킬로미터입니다. 근데 국내에서 좀 인증을 좀 짜게 밟잖아요. 그래서 실제로는 오백 킬로미터 넘게 충분히 주행 가능한 거리가 나오고요. 근데 예를 들어서 지방에 가신다, 어, 나는 급속 충전이 좀 필요합니다 라고 하시면 급속 충전도 언제든지 다 가능하죠. 급속으로 충전하게 되면 십 분에 한 백오십 킬로미터 가까이는 주행 가능한 거리가 또 생깁니다. 삼십 분만 충전하더라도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한 저희 BMW의 급속 충전기이죠. 후면부를 보시면 리어 램프가 뚜렷하게 들어가 있는데 아이엑스만의 일자형 리어 램프가 들어가 있어서 아, 아이엑스의 독보적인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밑에 하단부에 있는 범퍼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되게 스포티하게 잘 들어가 있어요. 디퓨저 형상이 굵직굵직하게 들어가 있어서 아, 이 차량이 전기차지만 뭔가 스포츠카 같은 그런 뒷모습도 보여주고 있는 정말 매력이 넘치는 iX 사십오 모델입니다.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게요. 저희 BMW iX 모델은 전 라인업에 다 카본 케이지를 같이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카본 같은 경우에는 저보다 더 잘 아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충격에도 되게 강하고 경량화에 많이 신경을 쓰다 보니까 이 차량이 전기차에 적합한 카본 소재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트렁크 공간은 충분히 여유 있게 만들어지고 있고요. 밑에 수납 공간도 추가로 들어가 있어서 보기 싫은 짐 같은 건 이쪽에 깔끔하게 넣고 사용하실 수도 있죠. 음, 트렁크에서 이렇게 전체 폴딩도 가능한 버튼들이 있습니다. 얘도 탈부착 되는 건 당연히 아시죠? 그리고 전 라인업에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iX 모델 같은 경우에는 기존 손님들이 정말 아, BMW 전기차에서는 국산차에서 느끼지 못했던 그런 전기차의 편안함 그리고 승차감이 꿀렁꿀렁 거리지 않습니다. 저희는 일반 내연기관이랑 거의 비슷한 그런 느낌을 받기 때문에 타보셔야 돼요. 이 차량은, 저희 차량은 전기차에 관심이 있다. 아, 나는 좀 큰 에스유브이의 전기차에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분당전시장 오셔가지고 시승해 보시면 다들 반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정말 자신 있는 차량이에요.
실내를 보여드리면 iX 사오 모델은 실내 시트가 딱 단일 모델로 나오고 있거든요. 가죽과 특수 소재의 결합 시트예요. 근데 자세히 만져보시면 정말 그런 고성능 차량들의 뭐 알칸트라 소재 같은 그런 느낌의 세무 느낌의 소재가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코오롱사에서 어, 특수 원단 소재의 샤무드 알파 느낌의 좀 부들부들한, 고객님들 소파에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패브릭은 아닌데요. 한번 손에 체감을 했을 때 그게 그대로 그 빗질이 느껴지는 그런 좀 특수 소재를 적용을 하고 있고요. 근데 스포츠카처럼 측면에도 좀 빵빵하게 쿠션이 들어가 있고 시트도 좀 빵빵하게 소재가 들어가 있습니다. 좀 소파, 최근 트렌디한 쇼, 소파 같은 거 아시는 분들은 좀 아실 거예요. 그런 소재 무슨 말 하는지. 근데 그런 소재가 시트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고 이쪽에 대시보드에도 싹 적용이 됐습니다. 일반 인조가죽이 아니라 특수 소재의 대시보드가 적용이 돼서 되게 세련되고, 아, 좀 확실히 미래적인 그런 미래지향적인 신소재를 많이 쓰면서, 아, 역시 BMW는 친환경을 많이 생각을 하는구나. 그리고 새로운 특수 그런 소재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역시 BMW는 M 스타일을 좀 사랑하죠. 시트에도 이렇게 M 스타일의 저희 BMW 홀로그램, M 홀로그램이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고객님들께서 많이 볼 수 있는 BMW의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사실 iX 모델을 처음으로 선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되게 익숙한데 살짝 이렇게 띄워져 있는 floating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요. 기어 노브, iDrive, 음량 조절 버튼 이런 부분도 다 스와로브스키랑 협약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역시나 반짝반짝거리고, 그리고 iX 모델은 시트 포지션을 조절하는 구간이 사실 다른 브랜드에서 보셨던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측면에 도어 쪽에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도 스와로브스키랑 협약이 되어 있어서 정말 반짝반짝거리죠. 고객님들께 iX 사오 모델을 구매하시면 일 년 무제한 충전 카드를 드립니다. 그게 진짜 괜찮아요. 그래서 키로수가 많으신 분들, 매일매일 출퇴근하시거나 지방에 좀 자주 가시는 그런 분들은 전기차를 저는 적극 추천드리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전기차를 타고 있으니까 전기차를 타고 있는 오너로서 한 번은 꼭 전기차는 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썬루프가 들어가 있어요. 어, iX 모델에는 특수 유리가 적용이 되고 있어서 혹시나 뭐 전복사고 이런 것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몇 중에 몇 겹의 특수 유리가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얘는 개방감이 느껴질 뿐만 아니라 어, 정말 특이한, 예, 비엠더블유의 기술력입니다.
아이엑스 사십오의 또 장점은 뒷자리 공간이 정말 거주성이 좋다라는 겁니다. 공간이 매우 여유롭게 잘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 BMW는 안장 면적이 최대로 넓게 나오기 때문에 실제로 뒷자리에 타신 분들도 편안한 그런 편안한 주행 질감을 느낄 수 있는 거고요. 장점이 또 있죠. 밑에 하단부에 턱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운데 앉으신 분들도 편하게 앉아서 좀 덩치가 크신 분들이 세 명이 앉아도 충분히 그런 공간이 만들어, 충분하게 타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이쪽에 살짝 커브드로 이렇게 곡선으로 이쪽에도 가죽 소재가 들어가 있어서 몸집이 크신 남성분들이 타더라도 <laughs> 좀 더 편안한 <laughs> 뒷자리 공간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아이엑스 사십오 모델에 대해서 짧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이 차량은 타보셔야지 정말 이 차량의 진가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거의 경쟁 차량들이 별로 없어요. 뭐 이큐에스 에스유브이나 아니면 이트론 뭐 있을 수 있지만 그 차량들은 저희 차량만큼 판매량이 많지 않죠. BMW의 독보적인 판매량을 <laughs> 생각한다면 정말 아이엑스 사십오 모델 적극 추천드리고요. 시승차가 오래 있지 않습니다. 아, iX 모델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정말 저희 코오롱 분당전시장에 하루라도 빨리 연락하셔가지고 시승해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시승해보시면 사실 수밖에 없을걸요. 네, 제가 여기까지 인사드리고요. 많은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